안녕하세요. Car Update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현대 투싼 SUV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선보인 이번 신형 투싼은 한층 세련되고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어진 parametric 그릴과 날카로운 LED 주간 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더욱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돋보이며 후면부 역시 슬림한 rear lamp와 블랙 디테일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실내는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강화하며 직관적인 터치 방식의 공조 제어 시스템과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실내 공간은 더욱 넓어져 2열 탑승자에게도 편안한 legroom과 headroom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확보되어 실용성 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파워트레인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소비자의 선택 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성과 출력의 균형을 갖추며 친환경성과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안전 기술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일부 trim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도 제공됩니다. 2026년형 투싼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선 full change급 변화로 디자인과 기술, 편의성에서 모두 한 단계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국내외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모델로 특히 젊은 소비자층과 가족 단위 고객에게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대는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기존 모델 대비 소폭 인상될 것으로 보이며 그만큼 향상된 상품성과 기술력이 반영되었다는 평가입니다. 지금까지 2026 현대 투싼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Car Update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